난 이럴 줄 알았어. 그들은 널 믿지 않아. 그걸 보여주려고 한 거야. 하지만 난 이해해.
넌 날 이해 못해! 절대로!
뭐? 내가 버림받는 심정을 이해 못할 것 같아!
하! 하!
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제일 그리운 게 가족이고 오랜 시간 어둠 속에 홀로 있는 기분을 아무도 모를 거라 생각했어. 하지만 내 착각이었지. 너 혼자만 있지 마, 잭. 난 너를 믿어. 아이들도 널 믿을 거야.
나를?
그래! 봐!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를. 이보다 어울리는 게 어디 있겠어. 추위 그리고 어둠! 우리를 믿게 만드는 거야. 그럼 오랫동안 빼앗겼던 모든 것, 모든 것이 나의.
피치의 세상을?
잭 프로스트도 함께. 우리 둘 다 믿을 거니까.
우리 둘 다 두려워하겠지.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. 마지막 경고야. 날 내버려둬.
그래, 좋아. 혼자 있고 싶다면 마음대로. 근데 어쩌지?
아기투스!
내려놔, 잭! 시도 때도 없이 지팡이를 휘두르면 되겠어? 지팡이를 넘겨. 그럼 이 친구를 놓아주지.
좋아. 이제 풀어줘.
싫다면? 어? 혼자 있고 싶다면 그럼 혼자 있어!
우! 안 돼. 아! 어! 아!